사업 실패한 사람 거둬줬더니 위장이혼 당했습니다. 10년을 바친 남편이 저를 버렸습니다. 위장 이혼하자더니 진짜로 저를 내쫓더군요. 제 돈으로 빚 갚아준 은혜를 원수로 갚았습니다. 하지만 그 인간들은 한 가지를 몰랐지요. 제가 남대문 시장에서 뼈가 굵은 장사꾼이란 걸 말입니다. 그날 남편이 말했습니다. 여보, 위장 이혼만 하면 빚에서 벗어날 수 있어. 서류상으로만 남남이 되는 거야. 1년만 참으면 다시 보란 듯이 일으켜 세울게. 저는 믿었습니다. 아들 녀석 봐서라도 가족을 지켜야 한다고요. 떨리는 손으로 이혼 신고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며칠 뒤 집에 돌아왔더니 제 옷은 온데간데 없고 남편 전처의 화려한 옷들이 옷장을 가득 채우고 있더군요. 바닥 쓰레기통에는 제가 남편 생일에 사준 명품 스카프 상자가 찢어진 채 버려져 있었습니다. 안에 메모가 있더군요. 자기야, 이거 색깔 너무 촌스럽다. 시장통 할머니들이나 쓰는 거 아냐? 걸레로라도 쓸게. 그때 현관문이 열리며 남편과 전처가 함께 들어왔습니다. 저와 눈이 마주쳤는데 남편 얼굴엔 미안함이 아니라 차갑고 싸늘한 경멸만 있더군요. 저는 찢어진 상자를 남편 얼굴에 집어 던지며 소리쳤습니다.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남편이 안경을 벗어 천천히 닦으며 말했습니다. 김 여사, 진정 좀 해. 우리 법적으로 남남이잖아. 며칠 전에 당신 손으로 도장 찍었잖아. 10년을 키운 아들 녀석이 끼어들더군요. 아, 시끄러워 진짜. 아줌마, 이제 그만 좀 질척거려요. 누가 키워달랬어요? 녀석은 제 낡은 가방을 질질 끌고 와 현관에 내던지며 10,000원짜리 몇 장을 흩뿌렸습니다. 자, 짐 쌌으니까 이거 들고 나가요. 퇴직금이라 치고 차비는 줄 테니까. 10년을 몸종처럼 부려먹고 내 돈으로 빚 갚아준 놈들이 저를 쓰레기 버리듯 내쫓았습니다. 맨발로 아파트 복도에 쫓겨나 철문이 제 코앞에서 쾅 닫혔습니다. 도어락 잠기는 소리가 들렸지요. 10년을 쓸고 닦았던 내 집, 내 가족, 내 인생이 저 문 하나를 사이에 두고 사라져버린 겁니다. 주머니에는 아까 챙겨 나온 전대 하나뿐이었습니다. 갈 곳이라곤 평생을 바쳤던 그곳, 남대문 시장밖에 떠오르지 않더군요. 도둑놈들이 어떤 처참한 대가를 치르게 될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